또 많은 우리 조합원들께서 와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
또
고용노동부
고용노동부의 조합
서로 의지하며 힘든 일을 이겨낸다는 상호 신뢰와 협력의 다짐이.
세계 마흔일곱 개 공장과 자동차 공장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 제조업 생산 공장의 호봉제를 없애고 오 년 단위 임금 피크제를 통해서 자기 근로자의 고용 안정을 지키는 노사 대표도 이 자리에 계십니다. 이런 부산에서 만들어낸 우수 사례를 저는 전국 어디에 가서나 선도적인 부산의 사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노사정 대타협을 위한 대화가 재개된 후에 첫 행사인 만큼 여기에 우리가 품었다라는 의미는 정말 서로가 가슴을 열고 한 발짝씩 양보를 해서 더 큰 것을 이룬다는 의미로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. 부산에서 오늘 품어준 이 뜻을 전국 단위로 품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